안녕하세요, 올타꾸나입니다. 오늘 보여주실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프리덤 컨셉 투에 이어서 소체라 해야 될까요? 그 아무튼 그 뼈대를 중심으로 그대로 이제 그 소체, 이제 메탈 관절들 다 그대로 적용하고 프리덤의 파트너인 메탈빌드 저스티스를 준비해봤습니다. 발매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덤 컨셉 투의 이 년 후, 이십이 년 일월에 발매를 했는데 가격이 한 사십만 원 초반대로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좀 피치 못할 사연으로 이제 가격이 막 상승했을 때 시기라.
그럼 이 기체의 제원과 무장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.
전고는 십팔 점 오육 미터, 그리고 중량은 칠십구 점 육 톤. 장갑은 프리덤과 마찬가지로 페이즈 시프트 장갑, 출력이 팔천팔백이십육 킬로와트고요. 사지투스 이십 밀리미터 근접방어 기관포가 내장되어 있고, 어깨에 장착되어 있는 바셀 빔 부메랑, 양쪽 이제 빔 샤벨인 라케르타 빔 샤벨 두 점 그대로 가고, 프리덤과 같이 무장은 그대로 루프스 빔 라이플 들어가고, 안티 빔 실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전체적인 무장, 이제 백팩에 달려있는 파툼, 폴루크리스 기관포 내정, 케르프스 선회포탑 이 정, 포르티스 빔포. 애초에 저스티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근접형에 좀 가까워서 아마 좀 기관포들이 좀 많이 달려. 형님 진짜 관절 약해요. 얘 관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프리덤하고 동일 관절을 쓰기 때문에 뭐 딱히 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 프리덤하고의 이제 차별이, 프리덤은 이제 장거, 중장거리, 저스티스는 근접용 무기들이 많아요. 파툼 자체가 애초에 이것도 무장이어서 내려 꽂는 것이기 때문에 백팩에 이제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분해하기도 좀 난해합니다, 솔직히. 예. <laughs> 올라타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,
아, 다 생략하시겠다는 겁니까?
예, 생략하겠습니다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도저히 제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